PEET 칠의 이천십칠 학년도 이십삼 번 문항입니다. 다음은 기체 A로부터 기체 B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라고 했고, 일단 B의 개수가 빠져 있는데요. 어, 여기 가역 화살표에 눈이 가겠죠. 그림은 온도 T의 대기압 일 에이티엠 피스톤이 달린 실린더 조건이고요. 어, 여기서 A 기체를 넣고 반응을 시켜서 평형 일에 도달하는 과정이라고 하네요. 어, 평형 일, 지금 화학 평형 문제인 거죠. 어, 이 과정을 지금 그래프로 나타내 준 거고, 초기에 A만 넣고 시작을 했으니까요. 어, 이건 개수를 주고 시작하는 문제네요. 지금 A 기체가 영 점 이오 몰이 줄 때 B 기체가 영 점 오 몰이 늘어나는 상황이니까 개수비가 일 대 이인 거죠. 어, 그럼 B의 개수는 이였던 거고, 그때 평형 일에 도달한 상황에서 A 기체 일 몰을 첨가해서 새로운 평형 이에 도달했고, 그때 평형 이에서 네온 기체, 즉 비활성 기체를 첨가해서 새로운 평형 삼에 도달했다고 하네요. 어, 이때 뭐 온도와 대기압은 일정한 상황이고 뭐 나머지는 특별한 조건이 없네요. 바로 기역번 보기부터 보시면 지금 일에서의 혼합기체의 부피를 반응 전과 비교하라고 하는데, 온도와 대기압이 일정한 상황에서는 그대로 몰수가 기체의 부피가 비례하는 상황인 거죠. 그 몰수만 비교해 주시면 되고, 반응 전에는 몰수가 일 몰 상황에서 어, 반응 후에 A와 B를 합쳐서 일 점 이오 몰이 된 상황이니까 그럼 기체의 부피도 사분의 오 배가 되는 게 잘 맞죠. 그래서 기역번 맞는 보기고, 니은번 온도 T 표준 상태에서 물어봤고, 표준 상태는 큐피가 일이 되는 상황이죠. 각각이 일 에이티엠 조건이니까요. 어, 정반응이 역반응보다 우세하냐, 즉 K가 일보다 크냐라고 물어보는 보기죠. 정확히는 케이피요. 어, 여기서 K를 구해보시면 일단 어, A와 B의 몰수가 각각 영 점 칠오와 영 점 오 몰이 평인 상황이니까요. 어, 그럼 삼 대 이인 거죠. 여기 피스톤 일 에이티엠 조건이니까요. 그러면 각각의 분압은 오분의 삼과 오분의 이 에이티엠으로 만족을 하고 있을 거고, 어, 뭐 케이피를 구해보시면요. 일단 각각의 비율 삼분의 이를 곱해주시고 여기다가 B의 실제 압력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십오분의 사가 되고요. 뭐 십오분의 사는 뭐 구했다시피 일보다 작은 값이죠. 그래서 니은번, 니은번은 틀린 보기고요. 뭐 역반응이 정확히는 우세한 거겠네요. 그래서 디귿번 보기 보시면 기체의 부피를 이에서와 일에서 비교하라 라고 하는데, 평형 이 같은 경우에는 A 기체 일 몰을 더 첨가한 상황인 거죠. 어, 이거를 지금 이에서 일 몰을 지금 평형 일에서 어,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저는 그대로 그냥 A 기체를 이 몰 넣고 어, 반응을 시작한 상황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초기 조건을 A 이 몰로 생각을 해주시면 지금 실린더, 그러니까 피스톤 조건이니까요. 어, 각각 부피가 지금 달라지는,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어차피 반응 도달했을 때 어, 초기 조건이 A가 일 에이티엠 조건으로 동일하게 시작을 했으니까요. 조성도 삼 대 이가 나와야 되겠죠. A와 B가 삼 대 이가 동일하게 나와야 되는데 어, 대신 차이가 있다면 A 기체가 초기에 두 배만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성도 삼 대 이인 상황에서 지금 여기 평형 일보다는 몰수가 각각에 대해서 두 배인 상황인 거죠. 그러면 A는 일 점 오 몰이 되는 거고요. B는 일 몰이 되겠네요. 어, 그러면 이에서 어, 각각 지금 여기가 합쳐서 일 점 이오 몰이 된 상황이고 여기는 어, 이, 이 점 오 몰이 된 상황이니까요. 기체의 부피는 몰수가 두 배라면 당연히 부피도 두 배가 되는 게 잘 맞죠. 뭐 좀 설명을 하느라 좀 장황하게 늘어났지만 바로 이거는 바로 보이셔야 돼요. 당연히 기체의 부피가 두 배가 되냐고 물어봤다는 건 몰수가 두 배가 되는, 되냐고 물어보는 건데 초기 조건이 두 배, 몰수가 두 배니까 그러면 조성도 어, 각각 삼 대 이를 조, 어, 만족하는 상황에서 정확히 두 배가 되는 상황이겠다. 그래서 뒷번 보기가 맞다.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리을번 보기 보시면 기체의 밀도를 물어봤고 뭐 기체의 부피를 아, 밀도를 뭐 V분의 M, 그러니까 부피분의 질량으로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부피는 방금 구했다시피 일 대 이고요. 어, 질량도 당연히 초기 조건에 A가 일 몰 상황과 이 몰 상황에서 어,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 질량도 당연히 일 대 이가 되겠죠. 어, 그래서 뭐 이거 리을 보기를 맞다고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또는 알티분의 피엠더블유를 떠올렸을 수도 있겠죠. 알티분의 피엠더블유를 떠올리게 되면 일단 T는 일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고려해 주지 않고요. 어, 당연히 평형 조성이 삼 대 이를 만족하는 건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 각각의 분압은 전혀 달라지지 않아요. 어, 여기서 좀 더 주의할 포인트가 방금 말했다시피 여기 분압인 거죠. 각각 피에이와 피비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어, 분압이 절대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뭐 이거는 당연히 같게 되는 거네요. 뭐 사실 알티분의 피엠더블유를 떠올렸다면 뭐 더 편하게 풀었을 수도 있겠네요. 뭐 미음번 보시면 A 기체의 몰수와 B 기체의 몰수를 각각 일과 이에서 비교하라고 하죠. 어, 일과 이에서 지금 전부 다 지금 비방향성으로 풀었다면 매우 뭐 니은부터 리을번 보기까지는 정말 쉽게 들어갔겠네요. 어, 이때 삼 대 이를 만족해야 되는 건 아까부터 설명을 했죠. 어, 그러면 A 기체의 몰수 대 B 기체의 몰수는 각각 삼분의 이로 일과 이에서 같겠네요. 그래서 미음도 맞는 보기가 되고, 어, 비읍번 보기 보시면 B기체의 몰수를 이번엔 삼과 이에서 비교하라고 하네요. 지금 삼은 평형 이 상태에서 비활성 기체를 첨가한 상황인 거죠. 이때 피스톤 조건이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고, 이때 피스톤 조건에서 비활성 기체를 첨가하게 되면 이때 어, 부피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럼 전체 기체의 부피가 늘어난다면 각각 기체의 분압이 점점 감소하는 상황이 될 테고, 이때 당연히 그런 반응지수 Q가 어, 점점 어, 지금 달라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일반화를 하셔서요. 여기서는 기체의 부피가 늘어난다면 르 샤틀리에 원래, 원리를 적용해 주시게 되면 어, 그러면 기체 분자수 증가하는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선 정반응이겠네요. 그럼 비기체의 몰수가 삼에서 늘어, 더 늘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큰 게 맞습니다. 그럼 비읍번 보기도 맞는 보기죠. 어, 니은만 틀렸네요.